파이팅! 박근혜 대통령 파이팅! 박근혜 대통령 파이팅! 박근혜 대통령 파이팅! 윤석열은 즉각 정부를 청산하라!
윤석열 정부는 부정선거 방심하고
즉각 청산하라! 우리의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즉각 명예 회복시켜라! 윤석열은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명예 회복시켜라! 박근혜 대통령 명예를 즉각 회복시켜라!
규명하자!
박근혜 대통령 명예를 즉각 회복시켜라!
대한민국 재건하자!
즉각 박근혜 대통령 명예를 즉각 지시하라! 윤석열은 박근혜 대통령 명, 명예회복을 즉각 시행하라!